퐁퐁부인은 또 뭐야? 이야, 극복이랑 대화가 같이 나왔네. 뭐 이렇게 잘 나왔냐? 퍽이 무지하게 잘 나왔어. 데드하드도 나오고. 이거 너무 되나? 이거 못 때린다. 그래서 넘어갔어. 이거 다시 오는 거 조심해라. 밤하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니죠. 그러니까 극복이랑 대화를 쓸 때는 뭐냐면 처음엔 데드하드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극복을 써요. 대화를 못 쓰니까. 그 다음에 누워 썼을 때 둘 다 활성화가 되잖아요. 극복으로 도망가. 풀피를 채울 거면, 안 채울 거면 데드하드를 쓰는 거고. 풀피 채우고 도망갔다가 맞고 어그로 튀면은 그 상태에서 대화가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는 시너지까지는 아닌데 시너지가 얼추 나죠. 연계해서 쓸 수가 있네. 보신가 보지. 잘했어, 나 갈게. 나 거기다가 고통 참기도 있어. 빠른 포섭인데 발전기 빨랐나? 미안한데 금방 죽었는데. 야, 하항님아, 님 금방 죽었는데 뭘 발전기가 빨라. 어? 난 재미도 못 봤는데 뭐 만져보질 못했는데 뭘 빠르니 많이 얘기하고 있어. 아, 이거 뭐야 이거. 무식이네는 <laughs> 뭐야 이. <laughs> 무식. 아니 님 미안한데, 아니 끈 시간이 없잖아. 아니 끌고 나서 이제 어때요? 좀 속도 좀 나오나요? 약간 이렇게 물어봐야지.
저분이 어그로가 되면은 여기가 노란색으로 나와야 맞거든요. 디버프가 걸린 상황이 아니니까. 빠른 포석은 어그로를 중일 때 다른 생존자가 돌리고 있으면 발전기 속도가 빨라요. 5% 증가인가 그럴 거야. 이렇게 비토리오 퍼기. 근데 그리고 이렇게 두 개 꼈을 때 좋은 점이 tunneling 당할 때는 힐을 못하고 있잖아요. 그때 이제 대화를 쓰는 거예요. 그런 느낌? 이러고 있다가 힐 다 찼으니까 극복으로 가면 되고, 힐을 좀 받아야 되는데 이것저것 돌아가 있는 게 좀 많거든요. 야, 이거 패션 뭐냐? 여기 누구야 이거? <laughs> 저거 케이트 <laughs> 뭐야 저거? <laughs> 아니 케이트 누가 저 광녀 만들어놨어. 저 뭐야 저거? 아니 나도 저 얼굴인데 왜 생긴 게 뭐야 이거? 아, 내 패션 따라했네 대본이. 아니 이제 미친 느낌이잖아 약간. 이거는 이제 안 나올 거야 아마. 이거 저거 돼가지고. 야, 힐이나 좀 해봐. 뭐 기간제로 팔았던 거일 거야. 그러니까 잠깐 동안 급해 보였네. 궁녀라뇨 와타시니마. 왜 그래. 이거 뭐 때문에 빠른 거야 이거? 저 상작강 하는 거 뭐지? 설마 이거까지?
그렇지, 성공. 타이밍 정확했지? 먹은 거 활용까지. 스무스하죠. 어이, 급해 마음. 나왔죠. <laughs> 한 바퀴 더 돌아있어. 딴 데 가면. 배우 아니냐고? 뭐 무빙이 좋았는데 뭘 배우를 찾아 여기서. 알바스는 뭐야? 야, 근데 저분 뭐야, 왜 안 살려? <laughs> 미안한데. 야, 뭐야, 왜 안 살려? 이분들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나 때문에 꼈지? 그럼 내 쪽으로 오질 말던가 그냥. 어? 내 쪽으로 오질 말던가. 왜 내 뒤에 있어가지고. 아, 네가 나한테 오셨잖아요 근데. 어? 뭘 비키세요야. 나 죽을 것 같더라. 내가 한번 절었거든. 확실히 확인하려고. 내가 너무 빨리 가버리면 내가 죽잖아. <laughs> 아까 말씀드렸죠. 방패로 삼아야 된다고. 난 정확하게 했을 뿐. 대신 카바는 야무지게 또 다가가줘야지. 반응속도 하라방탱이 <laughs> 아는 만큼 보인다고? 역시나 좀 부족하네요. 버스킹을 왜 해요 제가. 가만있어봐. 누구 노래야? 뜬금없이 무슨 노래야? 와타시님아 말 이쁘게 해라. 또 입에서 쌍욕 나가기 전에. 어? 쥐어 터지기 싫으면 인코스를 좀만 더 듣보고 빛의 미래 극복을 통해서 원거리 캐릭터한테 이만한 파격. 그래. 그 다음에 갱생지도가 있구나.
대강 넘어가. 자, 좀만 하면 되니까 집중해라. 막걸 조심하고. 어쭈 까딱까딱 해야지. 다리 까딱까딱 해줘야지. 그런데 이렇게 해줘야 돼? 이렇게 연주할 때 이렇게 고개 끄덕여주면서 이제 저걸 느껴주는. 저는 손가락질 했어요. 이런 게 무슨 연주냐. 어디야? 보이질 않아. 월척이다 월척. 묵직하게 끌려가네, 그지? 어? 아이고, 오늘 많이 피곤하신갑네, 하이트님. 오늘 들어가서 푹 쉬세요, 하이트님. 요즘에 좀 오래 보셔서 그런가. 푹 쉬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꿀잠 주무시길. 턴바. 여기서 맞아줄게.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일로 데리고 오면 알지? 졸리면 일찍 쉬러 가세요. 나 혼자 있지 뭐. 네, 적당히 해라. 자, 일단은 1발 남았습니다. 잠식을 줘도 괜찮으니까.
작전 변경. 살리는 쪽으로 갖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대린 커버. 린데 커버. SS 가. 야바이. 야바이, 야바이. 저거 빨리 살려놔. 판자 있으니까 버텨야 된다. 대린 좋아, 잘하고 있어. 괜히 얘기했네. 데드하드 활성화인데 총구한테 의미가 없고. 빨리 와. 양쪽으로 살려야지. 지금 어디 가니? 그치, 돌리다가 와도 될 것 같아. 여기 위주로 지킨다. 저기 와타시님 조용해라 너. 어? 그렇지, 안 맞았고. 하항님 막걸리를 하항님 따라간다. 멀리 가봐. 돌려야 돼. 저 둘이 잡는 쪽이 어디지? 아, 좀만 빠르면 사보 되는데. 내가 괜히 일로 가니까 일로 끌고 오는 줄 알고. 빨리 돌려, 뭐해. 이 발전기 뭐야, 너 돌리고 있던 거 아니야? 비명 뭐야 저거. 야, 이거는 왜 안 돌리는 거냐 근데. <laughs> 여러분들 발전기를, 전체 발전기를 다 돌릴 필요는 없잖아. 어? 많이 돌렸으면 마무리를 해야지. 그거 돌려.
다 왔어. 아니야. 안 할 건 없고. 대리님 쪽 갈 때 조심해야 돼. 막타는 내 거야. 미안하지만. 일로와, 힐부터 해. 아니야. 힐이 뭐가 필요했겠어. 지풀한다. 아니, 어떻게 저 랜덤에 한 방이 떴대? 아유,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빨리 그거 딱 살리든 뭐든 해봐. 안돼, 살려주세요! 아. 그렇지. 깨고 살리고 다시. 어쨌든 가깝다. 다행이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운이 좋게 한 방이 떠서. <laughs> 백수의 적단이래. <laughs> 살인마야? 한국인이네. 누구 오그로냐 근데. 일단 문 좀 따줘봐. 아, 이걸 못 때려. 아, 이걸 못 때려. 헤헤이, 데드하드. 이쁘게 썼는데. 야, 거기 조심. 너무 멀리 가면 안 돼. 아, 근데 꼬인다. 오케이, 안 맞았다. 저거 맞았으면 위험. 아, 연기 파트너. <laughs> 신난데, 그냥. 어? 축제네, 축제야. 안 끌려가지.
안 들잖아. 얘도 욕심 많이 낸단 말이지. 아, 들었다. 여기까지 그럼. 아, 대화가 나갔어요. 저거 그걸 때렸어야지 되는데 못 때려가지고. 얘 뭐냐? 왜 문 왜 따다 말아 이거? 어? 이거 뭐야 이거? 따! 따! 아, 진이추! 아. 레알 진짜. 아, 근질근질하다 진짜. 거기 따고 나가라. 거기 따고 나가. <laughs> 아, 순두부님이야? 아까비.